플라잉 스타트 제8경주 출발합니다. 1번 류혜광, 2번 최인원, 3번 김인혜, 4번 김명진, 5번 한종석, 6번 권명호. 모터 성적 분포는 3점 중반부터 5점 후반까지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앞선 경주에 이번에 최인원 선수가 출전해서 입상을 가져가지 못했고요. 소개양주 기록에선 3번, 2번, 6번 순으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습니다. 올 시즌 기록 면에서는 1번의 류혜광 선수가 조금 더 우위 점하고 있고 최근 6회차 성적면에서 착순점과 득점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코스 연대율이 62.5%로 유일하게 과반의 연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4, 6번 선수들이 배정된 코스에서 딱 20%의 연대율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최근 기록면에서 연속 입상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선수는 현재 없습니다. 누가 다시 한번 입상의 기록을 더 세우게 될지. 앞선 경주들에 비해서 바람이 조금만 잦아든 상황입니다. 각 코스로 이동을 끝마친 선수들은 뱃머리 출발선 방향을 위치시키면서 본격적인 플라잉 스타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속도를 올려 갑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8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1, 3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1번, 3번, 4번, 2번, 1번, 3번, 5번, 4번 선수들이 현재 대열 앞선에 위치하면서 4명의 선수들이 2, 3위권 아주 촘촘히 횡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1번의 류혜광 선수가 가장 먼저 2턴 마크를 통과할 때 그 뒷자리를 차지할 선수는 3번의 김인혜 선수가 2위권으로 올라섭니다. 3번의 김인혜 선수가 현재 2위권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하반기 첫 출전을 하고 있는 부상 뒤에 복귀한 3번의 김인혜 선수가 그대로 2위권 자리 지켜갑니다. 그리고 이어서 뒤쪽 위에 2번과 4번, 2번의 최인원 선수가 이제 3위권 자리 위치하고 있는데 안쪽 올라오는 4번의 김명진 선수가 3위권 진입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1번의 류혜광 선수가 시즌 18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 그 뒷자리 3번의 김인희 선수가 2위권 자리, 그리고 이어서 이번에 최인원 선수가 끝까지 3위권 지켜내면서 제8경주 승자는 바로 1번 류혜광, 이어서 3번, 2번, 뒷자리 4, 6, 5번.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